안녕하세요, 닥터수딩입니다. 오늘은 욕창 환자의 보호자로서 간병인에게 요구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지금도 많은 욕창 환자들이 간병인의 간병을 받으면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현실적인 여러 이유들로 인해서 가족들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고 이를 대신해서 간병인 분들이 환자분들의 치료를 돕고 있습니다. 많은 질환들이 이 간병인의 역할이 중요하지만 욕창에서는 특히나 이 간병인분들의 역할이 상당히 치료 경과에 영향을 줍니다. 보호자분들은 간병인 분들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보다는 간병인 분들께 환자의 간병에 대해서 내가 충분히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을 간병인 분들께 요청한다면 사실 간병인 분들께는 좀 귀찮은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환자를 간병하면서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는 부분들을 보호자분들이 직접 챙기는 것이 환자의 경과, 특히 욕창 환자의 경과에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호자분들이 간병인 분들께 요구해야 되는 세 가지 사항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욕창 상처 사진을 주기적으로 요구해야 합니다. 요즘도 흔히 기사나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듣는 이야기는 병원에서는 욕창 이 기라고 했는데 나중에 보았더니 욕창 사 기였다. 너무나 넓고 깊은 욕창이어서 깜짝 놀랐다. 욕창 상처 상태에 대해서 보호자분들이 정확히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떤 문제점이든 상태를 파악하는 것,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단계입니다. 따라서 의료진뿐만 아니라 환자의 보호자도 현재 환자의 상태에 대해서 명확히 인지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간병인 분들께 욕창 상처 사진을 받아서 현재의 상처가 어떤지, 어떤 경과로 진행되고 있는지를 인식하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욕창 상처가 경과가 어떻게 되는지는 의료인이 아니더라도 사진만 보더라도 제법 파악하기 쉽습니다.
좋아지고 있는지 나빠지고 있는지가 육안으로 명확한 질환이기 때문에 보호자분들도 사진을 통해서 욕창 상처 상태에 대해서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환자의 식사량에 대해서 보호자분들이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욕창뿐만 아니라 환자의 전신 컨디션은 사실 식사량과 아주 밀접합니다. 환자가 식사량이 계속 줄어든다. 어떻게 해서든 식사량을 늘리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든 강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보호자분들이 현재 환자의 식사량이 줄지는 않는지, 현재 식사량이 늘릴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계셔야 합니다. 만약에 환자의 식사량이 줄고 있는 상황에서 의료진들이 어떠한 계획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없다면 이 정보에 대해서 환자 보호자는 간병인을 통해 계속 요구해야 하며, 명확한 계획이 전달되지 않는다면 즉각적으로 보호자분들은 의료진 분들께 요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욕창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체위 변경입니다. 현재 간병인이 체위 변경을 얼마나 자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호자분이 정확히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간병인 분께 지금 체위 변경은 잘 되고 있나요? 이렇게 묻는 것이 아니라 체위 변경은 몇 시간마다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셔야 합니다. 현재 체위 변경이 두 시간 이내마다 잘 되고 있는지, 그리고 만약 꼬리뼈 욕창이다. 그렇다면 꼬리뼈 욕창에 압력이 가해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왼쪽 사십오 도 혹은 오른쪽 사십오 도 이렇게 번갈아서 체위 변경을 잘하고 있는지, 혹은 발 뒤꿈치에 욕창이 있어서 발 뒤꿈치에 압력이 가지 않도록 종아리 부위에 쿠션이 적절히 받쳐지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상세히 물어보아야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욕창 환자의 보호자분들이 간병인께 요구해야 되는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추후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을 가장 빨리 보고 싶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